일본에서 K-팝을 좋아하거나 한국 드라마 좋아하거나 한국에 관심이 있는 애들 있잖아. 그런 애들이 한국의 남자의 이미지는 어떤 이미지지 하고 찾아봤을 때 나오는 것들. 일단 첫 번째, 이게 제일 유명해. 한국의 남자는 연락이 빠르다. 일본에서는 솔직히 하루 기다리는 거, 만약에 그냥 친구 사이에서 뭐 며칠 기다릴 수 있냐 하면 그냥 하루 정도는 답장이 안 와도 딱히 아무 생각도 없어, 일본에서는. <laughs> 일단 열정적이라는 이미지. 가방을 그 대신에 들어준다든가. 아, 근데 한국의 사람 입장에서는 이게 열정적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것도 있을 것 같은데. 내가 근데 이때까지 뭐 드라마 같은 것도 그렇고 보면서 한 거는 가방 대신에 들어주는 거. 그러니까 가방 들어주는 거 기본 아닌가 하는데 일본에서 그런 장면 자주 안 봐.
왜인지 알려줄까? 한국은 여친한테 연락 안 하고 여친 기분 안 맞춰주고 삐지게 하면 피곤해져서 학습한 거임.
그러니까 여친 기분에 맞춰준다는 거 자체가 열정적이야. 그냥 일본에서는 서로서로 그냥 싫은 거는 그냥 마음대로 하는 것 같은데. 한국의 남자는 해달라고 하기 전에 해주는 이미지. 그리고 세 번째, 아, 나 이거 진짜인지 나 궁금한데. 셀카를 찍고 보내준다. 이거 맞아? 이거는 인싸들이 한다고. 그 일본에서 커플이 싸우는 이유 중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뭐 남자 여자 뭐 그러니까 응? 여자친구 남자친구가 뭐 어디 친구랑 놀러 간다 하잖아. 그 여자가 놀러 갈 때 여사친이랑 오늘 어디 어디 갔다 올게 하고 연락은 하는데 뭐 사진 같은 거 안 찍어주니까 얘 진짜인지 모르겠다 하거나, 그래서 뭐 바람 피는 거 아니야 이런 걸로 싸우는 얘기를 많이 들어봤는데, 한국의 남자는 어디 간다 하면 인증샷인가? 인증샷 보내준다. 인증샷은 많이 보내는구나. 일본에서는 그런 얘기 많이 안 들어봤는데. 인증샷 보낸다. 무겁대 사랑이. 일본에서는 한국의 남자는 찍어달라 하는 걸 무겁게 생각을 안 한다. 이런 이미지. 그래서 일본에서는 찍어달라고 하면 석박인가? 속박이라고 안 좋게 보거든. 그래서 그런 거를 해줬으면 좋겠다 해도 얘기를 못하는 여자도 많고 하니까 그런 걸 알아서 해주는 남자. 네 번째, 사랑한다고 맨날 말해준다. 어때? 이거 사귀면 맨날 해? 사랑해 이렇게. <laughs> 연애를 안 해봐서 모르겠다고. 다섯 번째는 기념일을 소중하게 생각해준다. 뭔가 근데 얘기를 들어보면 일본에서는 기념일 같은 거는 안 챙기는 사람이 많은 건가? 안 챙기는 사람이 많지는 않을 것 같은데 그 로맨틱한 느낌으로 어디 예약해주고 선물 같은 거 이쁘게 해주고 이런 거는 뭔가 이미지로서 없긴 하네. 해주는 남자는 있는데 해주는 남자가 좋은 남자 이런 이미지.
나 자기 생일조차 솔직히 까먹는 사람인데 여자들은 이런 거 좀 소중하게 생각하잖아. 그래서 그거를 한국 남자는
기념일은 안 챙겨주면 다음 날이 내 제삿날임.
아, 그 뭐 핸드폰으로 그런 거 뭐 그 해? 혹시 그 앱 같은 거 깔아가지고 오늘이 며칠이네 이런 거 해 혹시? 매일이 매일이 기념일이라고. <laughs> 매일매일이 기념일. <laughs> 진짜 힘들겠다. 아, 평화롭고 싶어서 챙기는 거야. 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라 여친이 화내니까 하는 거야. 자, 여섯 번째, 한국 남자의 이미지가 몸짱이 많다. 나 근데 이거 이미지 진짜 많이 있어. 아, 저 사람 운동하시나 봐. 이런 사람이 자주 보여가지고. 에? <laughs> 한국 사람이 아니더라고. 에? 근데 이 이미지 남아.
다들 여권과 민증 받나 봐라.
<laughs> 왜? 아니야 이거? 에, 나 근데 실제로 이거 느꼈는데 한국 갔을 때 일본 남자는 좋게 말하면 날씬한 애가 많다. 에, 이거 근데 오면 느낄 거야. 한국 사람이 더 뭔가 남자스러운 그 뭐? 그러니까 남자가 부러워할 것 같은 몸 있잖아.
그런 몸짱들은 지금 방송 안 보고 운동 중이에요.
아, 그럴 수도 있겠다. 지금 10시면 딱 뭔가 헬스장 가 있어도 이상하지 않네. 에, 헬스장에서 이거 보고 있는 와 이상한 없어? <laughs> 근데 괜찮아, 걱정하지 마. 난 몸짱 별로 나 좋아하는 그 기준이 있거든. 나 근육이 많은 거보다는 오히려 그니까 배 나오는 게 더 좋고, 근육이 많으면 뭔가 내가 근육이 많은 얘보다 없는 얘가 좋아하는 이유가 내가 운동 안 하니까 상대방이 하고 있는데 나도 해야 하나 이런 생각을 안 하고 싶어. 그래서 차라리 안 해줬으면 좋겠어. <laughs> 서로서로 하지 말자 이런 느낌이라 가지고 오히사마도 안 해도 돼. 오히려 좋아. <laughs>